볼까요? 짜잔! 친구들 안녕, 반가워.
나 안 보여요.
내 이름은 반짝이야. 얘 이름이 뭐라고요?
반짝.
반짝이. 내 이름이 왜 반짝이냐면 내 치아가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이지. 그런데 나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반짝반짝했던 건 아니야. 엄마가 몰래 맛있는 사탕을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 먹고는 내 이가 너무너무 아팠어. 이가 아파서 잇몸이 이렇게 부어서 치과에도 갔었지. 그런데 엄마가 나에게 말해주셨어. 얘야, 치카치카 포카포카를 잘해야 입안에 예쁜 칫솔 요정, 치약 요정이 살 수 있단다. 이렇게 말이야.
여정수도
그래서 내가 봤더니 내 입안에 누가 있나 잘 봐.
세균.
1, 2, 3. 봤어? 1, 2, 3.
세균.
아니야. 세균이 있으면 나는 너무너무 아플 거야. 하지만 세균이 아니라 내 이에는 내 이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는 짜잔!
칫솔.
칫솔 요정, 치과 요정이 살고 있지. 치카치카, 오, 포카포카. 깨끗이 이를 닦아요. 그래서 내 입에는 향기로운 냄새가 났는데.
안 보여요.
그런데 얘들아, 선생님이 또 누굴 데리고 왔는데 이 친구를 볼까? 아파, 친구들아, 나 이가 너무 아파. 어저께 엄마가 초콜릿 하나만 먹으라 그랬는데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또 먹었더니 아, 이가 아파. 나 어떡하면 되지? 얘들아, 어떻게 해야 되지? 빨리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 친구가 치카치카 너무너무 아프대.
치과에 가야 돼. 치과 해야 돼.
치카치카 해야 돼? 그럼 내가 칫솔 요정을 불러야겠다. 치카치카 포카포카, 치카치카 포카포카, 칫솔 요정 나와라. 이야! 치카치카, 오 포카포카, 오 깨끗이 이를 닦아요. 친구들 이렇게 닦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사실 그동안 치카치카 하는 거 진짜 싫어서 엄마가 치카해라 그러면 네 이렇게 하고 그냥 살짝살짝 하고 잤다? 그런데 언제부턴지 내 이가 하얗고 깨끗하지가 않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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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지더니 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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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더니 내 잇몸이 이따만큼 붓고 피도 났어. 나 이제 우리 친구들이 알려준 대로 치카치카치카치카 뽁뽁뽁 치카치카치카치카 뽁뽁뽁 칫솔 요정 도움을 받기로 했지. 그런데 얘들아, 오늘 선생님이 왜 계속 치카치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까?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줄 친구를 또 데리고 왔어. 아, 오늘 선생님 진짜 많이 데리고 왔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나는 치카 요정에 살고 있는 요정이랍니다. 친구들, 때로는 사탕 먹고 초콜릿 먹고 맛있는 과자 먹은 다음에 치카치카 하기 너무너무 싫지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치카치카를 하지 않으면 이도 아프고 결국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가 없게 된답니다.
선생님의
그러니 우리 친구들 하루 3번, 식후 3분, 3분 동안 치카치카 하는 거 약속할 수 있나요?
네.
약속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항상 우리 친구들이 치카치카를 잘하는지 제가 늘 지켜볼 거예요.
네.
오늘 치카치카가 안 돼서 많이 많이 아야한 친구랑 만나볼 거예요.